네, 안녕하세요. 한의빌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디빌딩에 좋은 한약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쌍화탕입니다. 보디빌딩을 하면서 가장 흔히 겪는 부작용입니다. 지나친 육체적 활동으로 인한 신경계의 피로와 극심한 다이어트로 인한 영양결핍입니다. 이것을 방치하지 마시고 운동 후, 다이어트 후에 후유증에 아주 적합한 쌍화탕으로 충분한 회복을 하시기를 권합니다. 쌍화탕의 뜻이 서로 쌍자에 조화할 때 그 화자입니다. 음과 양을 조화시킨다, 기혈을 조화시킨다 고 보시면 됩니다. 현대의학적으로 보면 음은 영양결핍, 물질적인 결핍이라고 보시면 좋고요. 양은 신경계의 피로로 보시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쌍화탕은 원래 감기약이 아니라 이 음과 양을 다 보충해주는 한약입니다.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제가 먹어본 모든 post workout 제품보다 회복을 돕는 부분에서는 월등히 뛰어납니다. 약재 하나하나의 약리작용을 설명하지는 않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황기는 위와 같은 방식으로 진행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보다는 좀 더 쉽게 이해가 되도록 설명하겠습니다. 동의보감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허로로 간이 손상되어 얼굴에 혈색이 없고 근육이 늘어지며 눈이 어두울 땐 사물탕, 쌍화탕, 보간환, 흑원, 기용원, 공진단, 자보양영환을 써야 한다. 간이 허할 때 쓰는 약인데요. 간이랑 근육이랑 무슨 상관이야? 하겠지만 한의학적으로는 간에 근육이 속해 있다고 봅니다. 무슨 뚱딴지 같은 비유일까? 장기로 보면 근육이 가장 튼튼하고 큰 곳은 심장인데 오히려 심장과 더 연관성이 있지 않나? 한의학은 역시 자기 마음대로야. 생각할 수 있겠죠. 설명드릴게요. 간과 근육의 공통점을 봅시다. 둘 다 에너지, 포도당의 저장 창고입니다. 음식을 섭취하고 난 뒤에 영양분들의 대사 및 저장을 하는 창고 역할을 하죠. 우리는 에너지가 필요할 때, 육체 노동을 할 때 간에서 에너지를 꺼내고 근육으로 에너지를 공급하고 씁니다. 그런데 이 근육이 축 늘어지고 기운이 없다는 뜻은 무엇일까요? 두말하지 않아도 근육으로 에너지 공급이 잘 안 된다는 거겠죠. 이때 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사고가 간이 허하다입니다. 간이 허하여서 근육으로 에너지 공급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조문을 더 보겠습니다. 역시 동의보감입니다. 마음과 몸이 모두 피로하고 기혈이 모두 상하거나 성교를 한 후 일을 많이 하거나 일을 많이 한 후 성교하거나 큰 병을 앓은 후 허로가 되거나 기가 허하여 저절로 땀이 나는 증상 등을 치료한다. 기가 허하다는 것은 교감신경계가 항진되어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야 저절로 땀이 나고 에너지 소모가 많아 피로감을 쉽게 느끼게 됩니다. 성교와 일을 같이 한 것 역시 신경계의 부조화를 부릅니다. 여기서 일이라고 하면 당시 상황으로 봅시다. 요즘에 일반적인 의미의 일한다 와는 다르겠죠. 사무직 업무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쟁기질, 호미질, 밭일이죠. 등 신체적 활동을 요구하는 농업과 같은 고된 업무를 의미합니다.
혈이 상했다는 것은 신경계를 넘어서 물질적인 부분에서의 영양결핍이 있다는 뜻입니다. 보디빌딩을 하면서 겪는 가장 큰 부작용과 일맥상통합니다. 신경계의 피로와 극심한 다이어트로 인한 영양결핍입니다. 칼로리 결핍과 영양결핍은 다릅니다. 칼로리는 결핍되더라도 몸에 꼭 필요한 영양분들이 결핍되면 안 됩니다. 이 상황이 지속이 된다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신체 균형이 깨져버리면서 병이 걸릴 수가 있겠죠. 이것을 방치하지 마시고 운동 후, 다이어트 후에 후유증에 아주 적합한 쌍화탕으로 충분한 휴식, 충분한 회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한의원에서 지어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만 경제적으로 부담이 될 수가 있죠. 그럴 때는 약국에서 판매하는 쌍화탕 드시면 됩니다. 드시기 추천드립니다. 일반 의약품으로 분류가 되어 있고 식약처로부터 허가를 받은 제품입니다. 실제 다양한 약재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편의점에서도 본 것 같은데 할 수 있지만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쌍화땡 제품은 탕자를 붙일 수 없습니다. 일반 음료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식약처로부터 허가받지 않은 제품입니다. 그리하여 대추즙이나 사과즙 성분 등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린 효능을 기대하신다면 약국에서 쌍화탕을 구매하여 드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쌍화탕의 구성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쌍화탕은 백작약, 당귀, 천궁, 숙지황, 황기, 감초, 생강, 대추, 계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쌍화탕의 군약, 주된 효과를 내는 약은 백작약인데, 백작약은 쉽게 말해서 근육을 풀어주는 약재입니다. 근육을 이렇게 부드럽게 풀어줘서 영양 공급이 잘 이루어지게 합니다. 그리고 숙지황, 당귀, 천궁은 보혈합니다. 물질적인 보충을 해줍니다. 황기는 보기합니다. 신경계 기능을 활성화함으로써 에너지 대사 원활히 합니다. 계피는 온열작용을 합니다. 온열작용은 곧 말초혈관의 확장으로 보시면 됩니다. 온몸 구석구석으로 보기 보혈하는 역할을 돕겠죠. 이렇게 해서 무리한 근력운동으로 피로해진 신경계, 극심한 다이어트로 인해 야기된 영양불균형, 영양결핍과 같은 부분에 대해서 이 쌍화탕이 딱 맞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죠. 도움이 되셨나요? 아무쪼록 면역력이 너무 떨어지지 않도록 건강 챙기면서 운동하고 다이어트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